자, 여러분들 오늘 가볼 집은 어, 천안 청당동의 흑고집이라는 그 흑염소 식당입니다. 흑염소를 이렇게 양갈비 같이 구이 어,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전골류도 있고요. 음, 탕도 있고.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 컨텐츠 제작 지원을 받았고요. 유료 광고가 포함되어 있는 영상입니다. 근데 여기 사장님께서 처음, 어, 연락을 처음 하실 때 정말 자신 있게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다라고 저한테 어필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한번 오늘 냄새가 진짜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위가 이게 요게 이제 양꼬치 쪽에서 나온 양갈비 어, 그런 형식으로 나온 예, 흑염소 갈비고,
이거 티본, 등심 티본.
어, 아 등심 티본이고요 이게.
그리고 이 등갈비 쪽. 소로 따지면은 그 소갈비 형식이죠.
아 이게 등갈비, 등갈비고 여기는 어디 살인가요?
요거는 무슨 살이요? 여기는 지금 메추리 쪽이고.
아 메추리 쪽, 어, 메추리 쪽이고, 네, 기본 반찬으로 나오는 어, 흑염소 껍질 무침입니다. 자, 이제 껍질 무침부터 한번 맛을 볼게요. 야채랑 같이 집어 먹는 건데 초무침처럼 했. 음. 아, 이거 다른 거랑 다르게 좀 약간 쫀득함이 엄청 강하네요. 음. 아, 자, 사전 정보를 제가 입수했는데 어, 전남 그 강진에 국내 최대 규모의 그 흑염소 농장 그쪽에서 지금 사육한 걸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만 살짝 찍어서. 음. 음? 어, 진짜 냄새 없네, 이거. <laughs> 어우. 아, 기가 막힌데?
어, 제가 진짜 이 흑염소의 비린 느낌, 그 누린내 진짜 약한데 이게 전혀 없네요, 냄새가. 오, 이 흑염소라는 게 사실 어른 입맛, 보통 이제 연령대가 이제 어른 입맛으로 변해가는, 예, 그 나이쯤부터 해가지고 찾기 시작하는 건데, 이거는 뭐 그냥 애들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냄새가 안 나고 하니까 애들도 좋아할 것 같은데, 고기가 또 되게 부드러워요. 안에 육즙도 되게 살아있고. 음. 아, 소금. 어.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아, 표현을 어찌 할지 모르겠어요. 맛있다, 맛있다 표현을 하고 싶은데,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 표현하고 싶은데, 괜히 와! 막 이러면은 사람들이 아, 저 광고라고 좀 오버하네 그럴까 봐서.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오버하는 게 아니라, 아, 고기도 부드럽고 진짜 냄새도 안 나고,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좀 절제되게 표현을 해야겠어 이제. 어. 아, 저 양갈비 진짜 양갈비로, 이, 양갈비는 아닌데 이 양갈비처럼 내온 이 흑염소 이거 갈비 맛있습니다. 소고기로 치면 이제 제비추리 있는 쪽, 어, 쪽인데, 이것도 한번 소금만 살짝. 음. 처음에 조금 부드러운 식감이었다면 이건 좀 쫄깃하면서, 아. 아니 이걸 탕이나 이런 건 어떻게 냄새가 안 나게 무슨 뭐 다른 걸 넣고 삶거나 그래가지고 냄새를 빼거나 그런 건 봤- 봤는데, 사실 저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 구이는 무조건 냄새가 날 거다. 안 날 수가 없다. 근데 무슨 다른 향미 처리를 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특유의 무슨 다른 향이 느껴지거나 그러지 않고, 어, 고기 자체 그냥 이렇게 굽는데 정말 냄새가 안 나요.
아, 광고라고 뻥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제 양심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냄새 전혀 안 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음. 요거는 그 또 제비추리, 요거 야, 절인 야채에다가 음. 소고기는 좀 먹다 보면 물리거나 이제 그럴 때도 있는데 요거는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음. 마늘이랑 이렇게 해서. 음. 아, 소주 한 잔 또 먹어봐야겠네요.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여러분들 어, 이쪽 충남 지역을 대표하는 술 오투린입니다. 아, 오투린인데 오투 <laughs> 해가지고 우린 이런 이렇게 좀 센스 있게 좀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어. 또, 또 충남 지역 왔으니까 또 충남술 한번 먹어봐야죠. 자, 쏴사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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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뼈 하나 뜯고 싶은데 뼈는 언제, 혹시 언제 있나요? <laughs> 아, 이거 뜯어도 돼요? 어. 소주 한 잔에 여러분 뼈 한번 더 뜯어봐야죠, 이거. 음. 쏴사쏴. 아. 음.
어, 일단 여러분들 구이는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어, 예, 제 개인적인 기호로는 저 웬만한 소고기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먹었을 때 부드럽고. 전골은 과연 어떨지. 고기를 먼저 밑에 깔고 그 다음 야채를 올리거든요. 좀 뒤집으셔야 돼요, 고기를 드시려면. 자, 고기를. 어. 야, 여기 또 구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네 또. 음. 냄새가 안 나는데 전혀? 이거 소고기 깔고 지금 저한테 흑염소라고 속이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와. 아, 소주 여, 여러 병 먹겠는데? 여기다가. 아. 쏴, 쏴, 쏴. 아. 어. 아, 이거 좀 끓어나, 끓어나오니까 더 맛이 또 좋아지네. 깊고, 아. 버섯이랑 해서. 음.
자, 여러분들 전골도 무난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아까 구이가 좀 컸어요. 음. 이것도 진짜 소주 안주, 뭐 밥이랑 같이 먹어도 굉장히 훌륭한 그런 음식인데 구이가 메리트가 좀 더 컸네요. 음. 아, 아 그래도 기가 막히네요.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고기 자체가 구울 때가 좀 더 맛있고, 이 탕으로 끓여내면 일단 이 국물 쪽으로 해가지고 좀 잘 배어 나오고 이런 건 굉장히 좋은데, 고기 자체가 먹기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구웠을 때 어, 굽는 고기 <laughs> 메리트가 너무 커가지고 요건 그냥 좀 맛있는데 조금 무난하다? 그런 느낌? 음. 근데 국물은 진실됐어요. 자, 하나 더. 쏴쏴쏴. 아, 아, 여러분들 오늘 맛있게 한번 잘 먹어봤습니다. 여기 위치는 그 천안 청당동 법원 쪽 부근이고요. 하나로마트 뒷블록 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상호명은 이제 흑고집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연중무휴입니다. 천안 방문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렸다 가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다고 잡사가 좀 적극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맛있게 한번 잘 먹어봤고요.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사장님, 사모님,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